안녕하세요. 저는 사랑하는 남자 하나 보고 결혼까지 하게 된 30살 여자입니다. 남편은 35살입니다. 10년 전 일 때문에 제 사연을 신청하게 되는 날이 올 거라고 정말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그동안 참고 살아왔던 세월인 만큼 감정조차 메말라 있는 상태에서 나타난 새엄마 때문에 최근에 정신적으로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혼 가정에서 자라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쓰게 될 제 이야기에 대해서 많이 공감하실 텐데 제가 한 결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10년 전 이제 막 20살이 되었던 저에게 갑자기 나타난 한 여자는 오빠의 팔짱을 끼고 있었고 엄마보다 곱고 예뻤으며 몸매도 좋고 젊었습니다. 진한 화장을 하고 있는 얼굴로 저를 보며 미소를 짓는 모습에 너무 큰 충격을 받게 되어 멍하니 서 있었고 아빠 온다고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 주방에서 열심히 마늘을 빻고 계셨던 엄마는 화장도 못한 얼굴과 땀으로 범벅이 되어 늘어질 대로 늘어진 옷을 입고 앞치마를 두르고 있는 모습으로 아빠를 반겨주려 웃으면서 달려 나왔는데 옆에 있던 여자의 모습을 보곤 털썩 주저앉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셨던 엄마의 모습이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아빠와 엄마는 하루하루 조용할 날들이 없었고 결국에 아빠와 엄마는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중간에서 정말 많이 애원하고 우리 가족이 헤어지는 걸 원하지 않았지만 아빠는 벌써 그 여자에게 온전히 마음을 뺏기게 되었고 엄마는 정신적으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홀로 캐리어에 짐을 싸고 계셨던 엄마는 그동안 옷 한 벌 제대로 산 적이 없어서 그런지 캐리어 하나를 꽉 채우지 못했고 현관문을 나가면서 한쪽 바퀴가 망가진 캐리어를 끌며 저에게 전화한다는 말 한마디 하며 늦은 저녁 눈물로 가로등 불빛에 의지하며 어디론가 떠나셨습니다. 너무너무 많이 아빠를 원망했지만 아빠도 자신을 이해해달라며 집에 들어오면 너무 숨이 막혔다면서 엄마와는 다른 입장을 저에게 설명을 하면서 자기의 잘못을 중화시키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이제 막 20살이 된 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예전부터 아빠가 이런 행동들을 했다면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겠지만 엄마와 저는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고 갑작스럽게 데리고 들어온 여자로 인해 제정신이 들 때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엄마한테 전화가 오면서 만나게 되었고 생전 한 번도 밖에서 일을 해본 적 없었던 엄마는 주방에서 일을 한다면서 애써 슬픔의 얼굴을 웃음으로 가려보려 노력하셨습니다. 그렇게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저 또한 지치게 되었고 아빠는 제 눈치를 보면서 그 여자를 데려올 타이밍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아빠는 제 눈치를 보며 여자를 데려왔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또 다른 인연과 매일을 함께 했습니다. 엄마와 함께 있고 싶었지만 식당에서 숙식을 해결하셨기 때문에 그럴 수 없었습니다. 저는 취업해서 방 하나 얻을 정도가 되면 나갈 거라 다짐했고 그동안 아빠와는 아무 말도 섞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새엄마랍시고 저의 모든 걸 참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새엄마예, 내가 지금 너희 아빠 믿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상당히 불쾌하다. 항상 뭐라고 그랬지? 내가 들어오기 전에 빨래도 하고 집안 청소도 하고 저녁도 준비하라고 했지. 그런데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네. 한번 혼나봐야 정신 차릴래? 너희 엄마와 아빠는 이혼을 했고 지금 나는 너희 아빠랑 혼인신고한 사이야. 엄마라고 불러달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말한 빨래 청소 저녁만 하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싫은 거니? 나도 화나면 무서운 사람이야. 당장 청소 안 해. 저는 정말 웃기신 분이시네요. 아무 문제 없는 가정에 들어와서 집안을 초토화 만들었으면서 지금 뭐라고요? 저보고 집안일을 하라고요? 내가 정신 나갔어요. 저희 집에 들어왔으면 당연히 아줌마가 빨래 청소 저녁 준비까지 다 해야 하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 어디서 엄마 행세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나를 낳아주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키워주지도 않았으면서 엄마로 인정받고 싶긴 한가 봐요. 그렇게 뭐라고 하기만 하면 내내 하면서 참 말 잘 듣겠어요. 머리가 그렇게 안 돌아가세요. 점점 분위기가 험악해지고 있는 시점에 마침 아빠가 퇴근하고 들어와서는 저희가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시곤 당연히 제 편을 들어주실 줄 알았던 아빠는 되려 저보고 계속 이렇게 반항적으로 나올 거면 저보고 나가라며 윽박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너무나 큰 상처를 주게 된 아빠의 눈빛과 행동과 말투에 저는 취업도 하지 못한 상태로 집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다시는 아빠와 만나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아빠 없이 살아온 세월 10년이 지나갔습니다. 근 10년 동안 엄마도 자리를 잡으셨고 저 또한 좋은 남자 만나 부족하지만 소박하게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많이 겁이 났습니다. 홀로 나와 부모 없이 독립하는 게 무서웠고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몰랐지만 언제나 엄마는 저에게 뒤에서 응원을 해주셨고 많은 돈은 아니지만 제가 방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마음씨 착한 남편은 신혼집 근처로 엄마 집을 구하는데 금전적으로 꽤 많이 도와줬고 그렇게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연을 끊고 다시는 얼굴 보고 싶지 않았던 사람이 찾아오면서 저희 가족은 또 한 번 정신적으로 너무 많이 힘든 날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새엄마가 저에게 준 사진 한 장으로 모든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 건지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받았던 고통과 이제야 안정된 삶을 방해받고 싶지 않았습니다. 새엄마는 나도 이렇게 너한테 찾아오게 될 거라곤 정말 생각도 못했었는데 너희 아빠가 간곡하게 부탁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왔다. 이 사진 한 장 받아라. 내가 어렸을 때 아빠랑 함께 찍은 사진 같은데 뒷장에 너희 아빠가 너에게 남긴 메모가 있으니 잘 생각해보고 결정 내려줬으면 좋겠다. 나도 지금까지 함께 산 이유가 뭐겠니? 너희 아빠 사랑해서 이렇게 10년의 세월을 보내게 되었는데 어렵게 찾아온 만큼 내가 아빠가 남긴 말을 잘 듣고 선택해 주길 바란다. 새엄마는 다짜고짜 남편도 있는 상황에 찾아와 용건부터 말을 했고 눈물을 흘리면서 사진 한 장 건넸는데 사진 속의 아빠와 저는 처음으로 놀이공원에 가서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옛 추억을 팔아 무언가를 얻으려 하는 것 같았고 그렇게 뒷면에 아빠가 남긴 메모에는 지금 현재 몸이 많이 안 좋다는 말과 함께 세상 떠나기 전에 제 얼굴을 한번 보고 싶다며 과거의 일들 후회한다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적힌 한 줄에 너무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저와 엄마가 금전적으로 도와준다면 아직까지는 희망이 있다는 말을 마지막에 적어놓고 저를 사랑한다는 말과 함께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너무나 어이가 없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몸이 많이 아픈데 돈 나올 구멍이 없어 저를 찾아온 거였습니다. 10년 만에 찾아와서는 돈 달라는 말을 꺼내기 위해 과거의 사진으로 감성팔이하는 아빠와 새엄마의 모습에 너무 치가 떨렸고 저는 소리를 치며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고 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새엄마는 현관 앞에서 그래도 낳아준 아빠라며 노력 한번 해보라면서 전화번호 붙여 놨으니 기다리겠다는 말을 하곤 가셨습니다. 남편은 이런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웠는지 저에게 자세한 사정을 듣고 싶어 했고 저녁에 한참을 대화했습니다. 그리고 엄마한테도 이 말을 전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직접적으로 새엄마가 찾아가서 더 기분 상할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전화로 차근차근 설명을 해줬습니다. 결론적으로 엄마는 이혼을 했고 지금 현재 잘 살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아빠와는 인연을 만들기 싫다면서 떠올리기 싫은 과거의 기억을 지금도 지우고 있다며 저에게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도와주지 못하고 찾아가지 않을 거라는 말을 하곤 끊으셨습니다. 저 또한 10년의 세월이 지나는 동안 연락 한 번 없었던 분이 몸이 안 좋아 세상 떠날 것 같으니 저에게 그제서야 얼굴을 내민 모습에 정신적으로 너무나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래요. 어디까지나 저를 이 세상에 있게 해준 아빠 맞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아빠가 되기로 결심을 하셨으면 평생 함께하고 책임을 져야 하는 게 저는 맞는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얼굴은 보고 싶다는 말은 했지만 미안하다는 말은 메모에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미안했다는 말 한마디. 그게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10년 만에 이런 식으로 저에게 돈을 빌려달라고는 말은 하면서 미안하다는 말은 어떻게 한마디 적어놓지 않았다는 게 저에게는 더욱더 큰 충격이었네요. 엄마는 아예 단어조차 없었습니다. 그동안 저희 가족과 함께하고 어려운 상황이 와도 버티고 또 버티며 살았으면 지금까지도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여자의 눈이 멀어 자식에게 아쉬운 소리까지 하는 아빠의 모습이 정말 한심스럽고 제 아빠라는 게 남편에게 너무 창피하네요. 그렇게 덩덩거리셨던 아빠 나이 먹으면 부질없습니다. 이렇게 인생 역전될 거라고 생각 못했지만 앞으로 가시는 길 저희한테 했던 몹쓸 짓 뉘우치고 떠나시길 바랍니다. 제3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바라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후회 없는 결정했다고 생각합니다.